그러면 만약에 이 결혼식 비용을 부모님이 좀 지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배우자의 돈으로 다 쓴다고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좀 문제가 되진 않나요?
음. 일단은 뭐 그러니까 배우자님께서 그 비용들을 다 부담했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채무자님이 돈을 사용을 한 건 아니잖아요. 채무자가 사용한 돈도 아닐 거고 채무자의 뭐 계좌나 카드에 이런 사용 내역이 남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큰 문제는 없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부모님께서 지원을 해주신다라고 했는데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시는 게 어떤 형태로 지원을 해주셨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부모님이 해당 대금을 본인의 카드 아니면 뭐 본인의 현금으로 직접 업체에 결제를 하셨다거나 뭐 대금을 직접 납부하셨다라고 하면은 채무자의 계좌나 카드에 그 기록들이 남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법원이 문제 삼지는 않겠지만, 부모님이 결혼 비용으로 사용을 해라 라고 해서 채무자의 계좌에 뭐 돈을 얼마를 넣어줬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삼천만 원 넣어줬다. 그리고 그 돈이 다시 채무자의 계좌나 카드를 통해서 사용이 됐다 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들은 결국에는 채무자의 계좌로, 채무자의 주머니로 돈이 들어온 거고, 이 돈들은 사실은 채권을 변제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법원이 문제를 삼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. 결국에는 이 비용들이 어느 정도까지 필수적인 비용이었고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반드시 필요했는가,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소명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좀 달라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